한화케미칼 여수공장은 끊임없는 도전과 혁신을 통해 별도의 신규 설비 없이 PE 일 공정에서 생산 효율을 높였습니다. 더불어 내년 공장 증설을 앞두고 있는데요. 오늘 기획뉴스에서는 현재의 모습에 만족하지 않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 나가기 위해 노력한 PE 생산 일 팀을 찾아가 봤습니다.
여기는 한화케미칼 여수공장. 한화케미칼 여수공장 PE 생산 일 팀은 지난해 시월부터 약 삼 개월간 엘디피이의 생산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. 엘디피이는 한화케미칼 여수공장의 주력 제품으로 국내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, 현재 음료수 묶음 포장재, 병뚜껑 라이너, 플라스틱 튜브 용기 등 다양한 소비재 생산에 사용됩니다. PE 생산 일 팀은 이러한 엘디피이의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냉각수의 역할을 하는 hot water의 온도를 낮추기 위한 방안에 초점을 맞췄는데요. 원료인 에틸렌을 투입해 엘디피이가 나오는 프로세스 중 특히 반응 단계에서 발생하는 열을 빠르게 식혀 설비가 과열되지 않도록 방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. PE 생산 일 팀은 지속적인 기술회의를 통해 냉각수 역할을 하는 hot water의 온도를 낮추기 위한 방법들을 찾아보며 데이터들을 수집, 분석했습니다. 기술회의가 끝난 후 팀원들이 어디론가 이동했는데요. 이들이 도착한 곳은 본관의 화상회의실.
저희가 이제 계산한 데이터랑 이제 연구소에서 주신 시뮬레이션 데이터를 보고 얼마나 일치하는지 보고 어, 데이터가 안 맞다면 뭐 어떤 면에서 안 맞는지, 그리고 맞다면은 그대로 계속 진행을 해도 되겠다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어, 진행을 할 수 있죠.
PE 생산 일 팀은 문제점이 발생하거나 새로운 해결책을 찾을 때마다 그 즉시 중앙연구소와의 화상회의를 통해 긴밀한 협업 체계를 구축해 나갔으며 급변하는 프로젝트 상황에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었습니다. 또한 PE 생산 일 팀은 화상회의를 통해 얻은 결과를 즉각적으로 생산 공정에 적용했습니다.
조정실에서 일 차적으로 공정 제어 변수를 조절해보고 이 차로 현장에 나가서 실제 설비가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해 볼 예정입니다.
잠시 후 이들이 도착한 곳은 hot water를 저장하는 물탱크 앞.
PE 생산 일 팀 팀원들은 바로 현장으로 향해 냉각수인 hot water의 온도가 적정 수준인지 확인해보며 공정 단계에서 발생되는 변수들을 점검 또 점검했습니다.
하도로 들으면 이제 압력을 낮춰야 되는데 네. 밸브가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, 가깝게 열리게 되면서 어, 효과가 그렇게 크게 없을 걸로 이제 생각이 되죠.
지속적인 현장 확인을 통해 PE 생산 일 팀 팀원들은 공정의 변화된 부분을 명확하게 파악했으며 압력 밸브의 성능 개선을 통해 hot water의 온도를 조절할 수 있다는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. 이들은 현장 확인을 통해 얻은 아이디어를 구체화하기 위해 즉각적으로 타 부서와의 긴밀한 협업도 진행했는데요. 압력 밸브 부품에 대한 면밀한 상의를 해보며 부품 교체를 통해 압력 밸브의 성능을 개선할 수 있다는 결론을 이끌어냈습니다. 하지만 hot water 온도 조절 과제를 해결한 이들이 기쁨을 느낄 새도 없이 향한 곳은 자료실. PE 생산 일 팀은 퇴근도 마다한 채 자료실에서 공정 관련 각종 자료를 찾아보며 밸브 부품 교체 이후 생산 공정에 문제가 될 수 있는 변수들을 제거하기 위한 연구를 반복 또 반복했습니다. 이러한 노력의 결과 PE 생산 일 팀은 효율성을 높인 LDPE 생산 기술을 확보하게 됐는데요. 이제 남은 건 최종 품질 검사.
저희가 생산한 제품을 저희 품보실에 저희가 생산한 제품이 저희 제품으로서 요구하는 그 규격에 제대로 부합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그 제품을 수, 제 생산된 제품을 샘플 해와서 그걸 이제 제품을 검사를 하는 과정입니다.
PE 생산 일 팀은 새로운 기술을 적용하여 생산한 엘디피이의 품질을 확인하기 위해 다각도의 테스트를 진행했으며 품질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 또 확인해봤습니다. 그 결과 증산에 성공! PE 생산 일 팀 팀원들은 LDPE 증산 기술 개발의 기쁨을 함께 나누며 서로를 축하했습니다. 이러한 PE 생산 일 팀의 지속적인 도전과 노력을 통해 여수공장은 연간 생산량을 지난해 이십만 삼천 톤 대비 약 십오 퍼센트 증가한 이십삼만 삼천 톤으로 늘릴 수 있게 됐으며 별도의 신규 설비 없이 연간 백사억 원 정도의 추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혁신을 이뤄냈습니다.
네, 앞으로도 저희 여수공장은 공장장님을 중심으로 회사 비전 달성을 위해서 끊임없는 도전과 혁신을 통해서 새로운 가치 창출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이처럼 한화케미칼 여수공장은 PE 생산 일 팀의 끊임없는 도전과 노력으로 공정 개선에 필요한 핵심 기술을 보유하게 됐으며 LDPE 내수시장 점유율 일 위를 넘어 글로벌 시장의 선두주자로 우뚝 서기 위한 토대를 마련했습니다. 앞으로도 한화케미칼 여수공장이 이러한 열정을 바탕으로 최고의 경쟁력을 가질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.
야무지게, 독하게, 끈기 있게 한화케미칼 화이팅!